네, 안녕하십니까. 하키피디아 라이트의 핫산입니다. 저희가 이 주 전부터 하키피디아 라이트를 새로 시작을 했죠. 그런데 지난 이 주 동안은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느라 약간 구성도 산만하고 화질도 별로 안 좋았다는 점 먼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촬영분부터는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좀 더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지난번보다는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기에 편할 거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프가니스탄의 향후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지정학적인 측면에서 좀 다뤄볼까 합니다. 단순하게 전문가들의 인터뷰, 언론의 보도 나열하고 축약하는 것이 아니라 지정학적인 측면에서 이 아프가니스탄 향후 전망을 좀 바라본다면 탈레반이 왜 다시 득세를 하게 되었는지 또 다른 측면에서의 시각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정학적인 측면에서 좀 살펴볼 또 두 번째 이유는 요즘 보도의 거의 대부분은 아프가니스탄 철군에 대해서 미국의 전략적인 실수라는 분석을 하는 보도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좀 다른 측면에서 바라보기로 했어요. 과연 정말 미국이 실수를 한 것일까요? 물론 미국의 실수일 수도 있겠죠. 미국 정부도 어디까지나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좀 다른 관점에서 조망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것이 미국의 전략적인 철군이라면, 실수가 아니라 역내 주요 국가들을 견제하기 위한 철군이라면 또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죠. 탈레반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탈레반의 뜻을 간략하게 짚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왜 그러냐면 제가 요즘 인터넷에서 많은 분들의 의견을 좀 보고 있는데 탈레반의 뜻에 대해서 좀 잘못 퍼진 정보가 있어서 바로 잡아볼까 합니다. 탈레반은요, 일 파슈토어예요. 학생들이라는 뜻입니다. 물론 아랍어이기도 한데요. 아랍어로 학생이 바로 탈립. 그런데 이것에서 파슈토어의 어미, 복수를 뜻한 어미인 n이 붙어서 탈리벤 이 된 거죠. 그런데 보통 인터넷상에 떠돌아다니는 정보로는 탈리반 자체가 아랍어로 학생들이라는 뜻이라는 정보가 많이 퍼져 있더라고요. 물론 학생을 뜻하는 탈립은 아랍어 유래 단어가 맞지만 복수 어미는 파슈토어입니다. 탈리반의 거의 대부분 주력 인사를 차지하고 있는 민족이 바로 파슈툰족이기 때문에 이 탈리반은 파슈툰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또 왜 그러냐면 아랍어로 학생들이라고 하려면 툴렙 또는 텔라반 이고요. 만약 탈리벤이라고 한다면 아랍어로는 아이러니하게도 두 명의 학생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학생들이라는 뜻의 단체명을 쓰느냐? 바로 그 근원 유래에서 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들은 마드라사, 그러니까 신학교에서 이슬람 신학을 공부하던 학생들이었어요. 그런데 칠십구 년부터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는 과정에서 소련에 대항해서 무기를 들고 일어난 것이죠. 그때 당시에 이들을 지도했던 사람이 바로 무함마드 오마르라는 사람이에요. 무함마드 오마르의 명칭이 바로 물라였습니다. 물라는 선생님이란 뜻인데 어쨌거나 이 사람의 사상적인 틀, 가르침에 따라서 이들이 무장활동을 했었고 이후 팔십구 년 소련이 퇴각하고 나서 점차 점차 아프가니스탄 전역으로 세력을 확대를 해서 결국 구십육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는 아프가니스탄을 신권 정치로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지정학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정학적인 위치, 지도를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옛날 샘물교회 사건 터졌을 당시에 중앙일보에 실렸던 일러스트인데요. 어쨌거나 오늘은 그것에 대해 다룬 건 아니니까 이 지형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자면 거의 대부분이 고산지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특히 여기 수도인 카불이라든가 중앙 부분은 해발 삼천 미터가 넘어가는 상당히 고산지대고요. 서부와 남부, 북부마저도 전부 해발 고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나마 우즈베키스탄이나 투르크메니스탄과 접경 지역인 요 일부분만이 어, 해발 오백 미터 이하일 뿐 거의 대부분은 해발 오백 미터 이상의 상당히 높은 지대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자체만으로 보면 상당히 척박하고 뭔가 매력이 없는 그런 땅인 것 같기도 하죠. 하지만 이 지도를 좀 더 확대해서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형으로 좀 보도록 하죠. 상당히 험난한 지형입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아프가니스탄은 이란, 이라크 등의 서아시아, 파키스탄, 인도 같은 남아시아, 스탄 시리즈들 있죠. 이 스탄 시리즈들이 있는 중앙아시아는 물론 중국까지 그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즉, 이 지역들을 잇는 아주 중요한 교통의 요충지에 위치해 있는 것이 바로 아프가니스탄입니다. 그런 교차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실크로드, 현재는 아시안 하이웨이가 지나는 아주 중요한 길목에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과거 실크로드 교역로 지도인데요. 굵은 빨간색이 바로 실크로드가 있었던 당시의 주요 교역로인데요. 여기 페르시아라고 적, 글씨가 적혀있는 이 부분에서 살짝 오른쪽 바로 오늘날의 아프가니스탄과 타지키스탄이 위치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으로 주요 교역로가 관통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실크로드 당시에도 상당히 중요한, 오늘날에는 이 아시안 하이웨이가 부산을 출발해서 서울을 거쳐서 베이징, 하노이, 프놈펜, 양곤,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카불도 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과거는 물론 오늘날까지 아프가니스탄의 지리적인 위치 그리고 지정학적으로는 남아시아와 중앙아시아, 서아시아와 동아시아를 모두 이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충지에 위치해 있다는 걸 우리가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중요한 지역에 위치해 있는데 아프가니스탄은 민족적인 구성으로는 조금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자, 먼저 아프가니스탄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민족이 파슈툰족인데요. 탈레반이 주축이 된 민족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은 민족은 타지크족, 그 다음에 하자라족, 우즈벡족 순서인데 부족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황토색으로 되어 있는 영역이 파슈툰족이고 보라색이 하자라족, 초록색이 타지크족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이 우즈벡족이에요. 이 파슈툰족은 아프가니스탄 남부는 물론 파키스탄의 북서부에도 상당 부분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미국이 테러와의 전쟁을 벌였을 때 아프가니스탄뿐만이 아니라 파키스탄 북서부 지역까지 드론 공격을 실시했던 이유가 바로 그것이에요. 파키스탄 북서부에서 또 다른 파슈툰족 전사들이 유입이 되면 아프가니스탄이 효율적으로 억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상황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오사마 빈라덴이 숨어 있었던 곳 이 지역들이었어요. 두 번째로 큰 민족의 타지크족은 여기 북부 지역에 몰려서 살고 있습니다. 갑자기 민족 구성을 얘기해드린 이유가 바로 탈레반과 탈레반에 저항하는 그룹 역시 부족 단위로 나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건데요. 이 파슈툰족과 타지크족은 바로 페르시아 계통의 민족이고 우즈벡족은 튀르크 계통의 민족이에요. 그리고 중간에 하자라족은 민족적인 계통은 튀르크 계통이지만 몽골과의 혼혈이 이루어졌고 언어적으로는 페르시아계의 언어를 쓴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크게 보면은 페르시아계와 튀르크계 두 그룹으로 나눠지는 거죠. 하지만 그 안에서도 부족 단위로, 그리고 부족 안에서도 씨족 단위로 아프가니스탄은 전통적으로 닫힌 사회였었기 때문에 이들 부족 간의 대립관계가 어떻게 보면 아프가니스탄을 이해하는 가장 핵심적인 이슈가 되겠죠. 자, 그래서 팔십 년대 이후로 어떤 구도가 그려졌냐면, 물론 구성을 보면 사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대부분이라고 하기에도 뭐하지만 절반 정도는 되죠. 이들이 주축이 되어서 탈레반이 되었고요. 신권 정치를 펼쳤죠. 그러다 보니까 이슬람 율법을 너무 과도하고 왜곡되게 적용한다는 문제점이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타지크족을 중심으로 해서 하자라, 우즈벡, 그 다음에 탈레반에 반대하는 파슈툰족까지 참여한 이른바 북부동맹이라는 동맹이 탈레반에 대항하는 세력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이후로는 아프가니스탄의 상황이 탈레반과 북부동맹을 주축으로 해서 움직이게 돼요. 소련에 대항할 당시에는 미국이 탈레반을 지원했습니다마는 소련이 무너지고 나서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 정권을 잡은 이후로는 미국은 자연스럽게 북부동맹과 손을 잡게 되고요. 탈레반은 독자적인 활동을 펼치게 된 거죠. 미국은 사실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또는 아프가니스탄 국민들이 탈레반과 싸울 의지가 없다 등등의 이유를 들긴 했지만요. 우리가 좀 반대로 생각을 해봅시다. 지정학적으로요. 아프가니스탄은 교통의 요충지죠. 미국은 중동 지역에서는 이란의 부상을 막아야 하는 과제가 있고요. 범위를 넓혀서 국제적으로는 중국의 영향력도 효과적으로 차단해야 된다는 과제가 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중국 문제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일정 부분 중국이랑도 국경이 맞닿아 있어요. 이 와칸 회랑 이 끝부분이 중국과 살짝 걸쳐져 있어요. 자, 아프가니스탄 여기 끄트머리 땅거스러미로 이루어져 있는 와칸 회랑이 있고요. 여기를 통해서 이곳 중국과 맞닿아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위구르 문제로 시끄러운 그곳이죠. 신장자치주예요. 자, 여기가 왜 중요하냐? 중국은 이 회랑을 통해서 극단주의 세력이 위구르에 유입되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티베트 문제도 있기 때문에 위구르 문제는 상대적으로 국제적인 관심을 덜 받았다라는 그런 측면은 있지만요. 티베트 문제와는 달리 종교적인 이유까지 결부가 되어서 결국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이 유입되는 빌미로 작용을 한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정권의 존립 자체가 위태로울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탈레반은 이 아프가니스탄의 산악지형에서 활동을 암약했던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험준한 지형에서의 전투력이 상당히 세다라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는요, 일대일로의 성공을 위해서 아프가니스탄이 필수적이라는 측면도 있습니다. 실크로드에서도 아프가니스탄은 아주 중요한 전략적인 요충지였는데요. 중국이 추진하는 일대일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중국은 해상 실크로드와 육상 실크로드를 이십일 세기 버전으로 다시 복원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안을 출발해서 중앙아시아 지역을 쭉 관통하면서 사마르칸트와 두샨베, 카자흐스탄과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여기를 거쳐서 테헤란을 거쳐서 터키를 거쳐서 유럽으로 들어가는 항로를 하나 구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해상을 통해서는 동남아시아와 인도를 거친 다음에 파키스탄의 과다라 항구를 개발을 하고 있어요. 결국 해상 실크로드의 하나의 축이 되는 거죠. 존재감이 좀 미약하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아랍 국가 중에 하나인 지부티에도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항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육상 실크로드와 해상 실크로드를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효과를 보려면 아프가니스탄이 꼭 필요합니다. 만약 아프가니스탄이 일대일로에 편입이 된다면 두샨베에서 카불을 거쳐 과다르 항구까지 가는 루트를 개설을 하고 해상 루트와 육상 루트가 중간에 만나게 되는 절묘한 루트를 탄생을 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정치적으로는 위구르 문제가 결부되었긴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아프가니스탄이 꼭 필요한 역설적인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에 이 와칸 회랑 일대에 대한 중국의 인프라 투자가 매우 확대가 되어 도로를 까는 것은 물론이고요. 통신망까지 구축을 하면서 중국은 향후 아프가니스탄과의 대외관계를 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쟁점이 좀 발생합니다. 첫 번째 쟁점은 아프가니스탄의 이 탈레반 정권이 위구르 독립운동에 큰 영향을 줄 것인가? 현재 단계에서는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몇 가지 쟁점을 예로 들면 와칸 회랑이라는 곳은 여기는 원래 북부동맹의 영향권이었어요. 어, 탈레반이 확장을 하든 탈레반이 수축이 되든 상관없이 빨간색이 북부동맹의 근거지인데 영향력이 계속 유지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타지크족과 우즈벡족이 많이 사는. 그런데 이천일 년이 바로 탈레반 정권이 처음으로 무너졌던 때죠. 이 지역은 북부동맹의 영향력에 있었는데 현재 북부동맹은 이 초록색 지역에서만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과 며칠 전 이십 일자에 전부 탈레반으로 넘어갔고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곳이 카불을 포함한 근교예요. 초록색만 북부동맹. 와칸 회랑까지가 전부 탈레반으로 넘어갔다는 게 하나의 쟁점입니다. 자, 두 번째, 위구르 독립운동을 주도하는 동투르크스탄 이슬람 운동은 사실상 와해 상태라는 것도 하나의 쟁점입니다. 활동의 실체가 없어요. 중국은 위구르에서 발생하는 테러 사건들 전부 이 조직이 배후에 있다라고 주장은 하는데 과연 실존하는 단체냐, 만약에 이 단체가 탈레반과 유기적으로 긴밀한 관계가 된다라는 가정을 하더라도 보통 탈레반의 전략이 파슈툰족이 핵심이기 때문에 우즈벡이나 타지크족, 그 다른 민족의 전사들은 총알받이로 소비하는 경향이 있어요. 중앙아시아에서 활동했던 많은 무장단체들이 탈레반과 손을 잡은 이후에는 와해가 되었었는데 만약 이티아이엠 실체가 분명한 조직이고 탈레반과 협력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탈레반의 총알받이로 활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보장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측면에서는 중국과의 관계에서 과연 지렛대로 활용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의문이기는 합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때 미국은 이 동투르크스탄 이슬람 운동을 테러 단체 지정해서 해제를 합니다. 물론 실체가 불분명하고 활동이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조직이라는 점에서 해제를 하기도 했겠지만, 만약 미국의 탈레반 철군이 상당히 계획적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이티아이엠의 테러 단체 지정 해제 역시 전략적인 것이라고 해석을 해볼 여지도 분명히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이란의 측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란 역시 이 사태에 대해서